서울고등법원의 이 판결은 약국 양도와 관련된 경업금지 의무에 대해 다룬 사건입니다. 사건의 핵심은 약국 권리금 계약이 영업 양도에 해당하는지 여부와 양수 약사와 양도 약사 간 경업금지 의무에 대한 협의가 있었는지에 대한 해석 차이입니다. 일 심 재판부는 양도 약사와 양수 약사 간 체결된 권리금 계약이 영업 양도에 해당한다고 보고 경업금지 의무를 인정했습니다. 이는 계약서에 영업상 노하우와 같은 무형재산이 포함되어 있고, 양수 약사가 이전 약국과 동일한 영업을 지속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경업금지 의무를 부여해야 한다고 판단했습니다. 반면 항소심 재판부는 권리금 계약이 영업 양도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봤습니다. 약국 상호와 외관, 시설 등이 변경되었고 직원들의 고용 승계도 없었기 때문에 양도 약사가 기존 약국의 영업을 그대로 양도했다고 보기 어렵다고 판단했습니다. 또한 경업금지 의무에 대한 협의가 없었다는 점도 강조하며 양도 약사에게 경업금지 의무가 없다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결과적으로 일 심 판결은 취소되었으며 이 사건은 대법원까지 갈 가능성이 있는 중요한 법적 논란을 포함하고 있습니다.